아, 시부야. 아, 맛있겠다.
귀여워.
귀여운 거 너무 많아, 진짜.
다시 시작하는 그녀의 더비로그. 누구 때문일까?
우리 완전 관광객 같아.
관광객이잖아. 머핀이 없는 것 같은 건 저에게 실망입니다.
아, 이거 이런. 뭐가 나오는 건데?
오! <laughs> 내가 유튜브가 뽑아줬다?
<laughs> 이거 그거 뭐지?
파친코?
그 뭐, 이거 세 개 나오면 그거 아니야? 아, 개웃기네.
뜯어서. 오늘도 예쁘게 뜯긴 글렀군요.
두구두구두구두구. 몇?
5등?
5번?
5번?
뭔데?
몰라.
어, 몇 개 없는데?
좋다고 해야 하나?
이거. 12번인데?
1번?
12번. <laughs> 어, 박스다. 어, 귀여운데?
좋은데?
<laughs>
근데 물건이 생각보다 많진 않다.
히레카츠.
와, 진심. 머그샷을 맨날 안 찍어.
폭력적인 새우튀김. 짱 귀여운데? 다 똑같은 거 있네, 근데.
저기 구석에다 박아놓으면 안 돼?
그러니까. 아니 이거 에바 귀여운데 카메라? 귀여운 게 너무 많아. 찬이가 나오잖아.
그럼 얘도?
주연이가 나오나? 헐. 저그 말만 나는데?
그럼 여기는
이거 new잖아.
그니까 왜 펭귄? 미쳤다. 너무 귀여워.
이거 new잖아. 캐리어를 싸기 전에 뭐를 일본에서 뭘 샀는지 보겠습니다. 이거는 뜯을 수가 없어요. 이거 면세 포장이 돼 있어서 돈키호테에서 5만 원 이상 사면 면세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 면세로 저 혼자 5만 원 이상을 산 건 아니지만
그거 알려드려. 상관없었는데 5만 원 이상 아니어도 상관없다 그래 줄 섰는데 갑자기 5만 원 이상에서 합쳐서 사게 됐잖아.
줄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뜯어볼 수 없지만 막 곤약 젤리랑 이런 걸 샀어요. 화장솜이랑 과자랑 이거 주연이 인공 눈물 <laughs> 이렇게 샀고 <laughs> 강도 8짜리 샀고 Daiso에서도 거의 5만 원 가까이 샀는데 Daiso는 면세가 안 된대요.
강도 8. 강도 8.
이 과자가 유명한데 이게 캐러멜 콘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오리지널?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치즈인가? 이건 초코바나나인 것 같고 얘는 딸기? 얘는 물음표 맛이래요. 물음표 맛이고요. 얘는 황치즈인가? 아, salted 캐러멜이다. 이렇게 해서 이걸 6종류를 샀습니다. 맛있겠죠? 진짜 어렸을 때 먹던 우마이봉. 이게 10개 1,000원이라서 이걸 샀습니다. 우마이봉을 20개를 샀고 산리오 컵을 샀어요. 귀엽죠? 집에서 물컵으로 쓸 거예요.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쌀로별 같은 느낌인데 <laughs> 맛있어 보여서 한 봉지를 샀고 그 다음에 푸딩 키트. 푸딩을 만들어 먹기 위해서 3개가 들어있는 푸딩 키트 이걸 하나를 샀고 그 다음에 후리가케를 3종류를 샀어요. 3종류를. 저번에 일본에서 산 후리가케를 잘 먹어서 이걸 세 종류를 샀고 그냥 사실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서 패키지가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걸로 3개를 골랐고 이게 오차즈케라고 녹찬물에 이렇게 후리가케랑 밥 말아 먹는 건데 짱구 그림이 있어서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키티 그림이 있어서 사탕, 이거 휘파람 사탕 옛날에 불량식품 팔던 건데 이것도 한 봉지 샀고 그 다음에 메론우유. 메론우유 이렇게 티백에 타먹는 거래요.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. 메론우유. 한국엔 메론우유가 없으니까. 그 다음에 맛밤. 이거 맛밤인데 이거 한국에서 엄청 비싼데 3, 4천 원 하는데 이거 Daiso에서 1,000원이길래 먹어보려고 한 봉지만 샀어요. 혹해서. 이거는 키티 병뚜껑인데 이렇게 연결해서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빨대랑 같이 연결해서 먹는 건데 이것도 그냥 귀여워서 일본 아니면 어디서 사겠나 싶어서 샀고 비즈가 예쁜 게 있길래 비즈를 세 종류 샀어요. 동대문보다 싸다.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, 핑크색, 파란색, 핑크색, 꽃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샀고 그 다음에 산리오 파우치 이거 1,000원이라서 샀는데 얘가 제일 예쁘고 나머지는 디자인이 다 구려요.
예쁜 게 있었는데 다 팔린 거겠지? <laughs> 그지? 그리고 얘는 숫자 낱말 카드. 숫자 낱말 카드. 숫자 낱말이 이렇게 들어있고요. 짠! 이것도 그냥 1,000원인데 귀여워서 샀어요. 이런 거 솔직히 어디에 쓰겠어.
그럼.
그지만 귀여우니까.
이때 아니면 언제 사니?
그러니까 키티 후리가케? 어묵 이거.
아.
도시락 쌀 때, 도시락 언제 쌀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도시락 쌀 때 쓰려고 샀고, 아, 여기 있다. 키티 핀꽂이 이것도 도시락 쌀 때 쓰려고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스티커 4개 하나씩 1,000원이라서 후레이크 실 3개 샀어요. 4개 샀어요. 키티 마이멜로디, 포차코, 그리고 얘는 이렇게 섞여서 들어있는 거. 그다음에 이 지퍼백도 샀고, 이 지퍼백 요것도 샀고, 요거는 오니기리 포장봉투인데 그냥 키티라서 샀어요. 귀여워서. 스티커도 1,000원씩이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개 샀어. 오, 많이 샀네?
많이 샀는데?
내 기준 제일 예쁜 건 시나모롤. 이게 진짜 예뻐. 그냥 사실 저는 찬이를 키티로 모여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찬이를 키티를 펭귄으로 모여야 하니까 찬이를. 그래서 턱시도쌤도 하나 샀어요. Daiso는 이렇게 끝. 끝. New unboxing. <laughs> 아, 너무 많아.
아니 끝나지 않잖아 연세는.
나의 커요미 잠옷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네이클로버 잠옷 이것도 세일해서 샀어요.
아, 오케이.
사이즈가 하나 작긴 한데 그냥 구겨 입으려고요. <laughs> 그리고 얘도 10,000원이나 세일해서 산 흰색 바람막이 아주 예쁩니다. 올 여름에 내내 입을 거예요.
오프 옷 아니야?
그리고 나시를 샀습니다.
아.
와, 이 면세 해가지고 다 10% 할인 받았어요. 그리고 내가 입고 있는 가디건 이것도 샀어요.
이거 진짜 좋아. 이 레전드야.
이 사람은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두 개나 샀대요. 이것도 세일해서 샀어요.
제일 좋아.
산리오 코지했던 거 폴딩 박스? 아무튼 무슨 박스가 나왔고요.
응.
무슨 신문이랑 신문? 잡지랑 폼폼푸린 생일 가져왔어요. 아, 너무 귀여워요.
이걸 조각조각. 혹시 여기 머핀 있나요?
그러겠지?
그렇겠지. 없는데.
그 투표하는 거 그거 여기 있는 사람들이었나 보다.
그럼 없나 보다.
내 사랑은 6번 키티, 29번 차민 키티.
그러겠지.
좋아요.
백엔샵 언박싱. 이건 Daiso 말고 백엔샵에서 산 것들만 담아봤거든요. 백엔샵 세리아랑 캔두랑 이렇게 두 개 갔는데 일단은 스티커 두 개 샀고 그냥 제일 예뻐 보이는 걸로 두 개 샀어요. 종류 진짜 많았는데 그리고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여권지갑? 다이어리 커버? 약간 그런 건데 그냥 귀여워서 하나 샀고 키티 파우치 이것도 두 개 샀어요. 얘도 1,000원이라서 집게 키티라서 하나 샀고 맛밤을 하나 더 샀어요. 얘는 군밤인 것 같길래 하나 샀고 그다음에 소품함을 3개를 샀어요. 요렇게랑 키티까지 3개를 샀고 얘는 큐럼프 카드라길래 종류가 달라서 또 이것도 하나 사봤어요. 그리고 색종이도 1,000원씩이라길래 다이어리 배경지로 쓰려고 있는 거 한 종류씩 다 샀어요. 이렇게 4종류인데 6장씩 들어있대요. 키티 열쇠고리 얘도 200엔인가? 그 정도 해가지고 귀여워서 하나 샀고 <laughs> 이것도 키티인데 하나 남아있던 거 샀어요. 더블 질린 치커 얘 두 마리 샀다. 이렇게 두 마리 샀고 쿠리만주 하나랑 표정이 다 달라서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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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. 많이 샀죠?
실례합니다. 이러면서.
주연이?
어, 왜?
아니 방금 주연이라 하지 않았어?
내 뒤에 있는 사람이. <laughs> 어.
진짜?
탑승을 환영합니다. 서울 인천국제공항까지 가는 에어서울 702편의 비행시간은 이륙 후 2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며 선창민 기장과 주유현 캐빈 매니저를 비롯한 승무원.
금방 가는데? 그래.